하늘을 나는 자전거를 타는 소년이 있다? 상상 초월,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광경.
큰 공간 없어도 작은 공간에서 쉽게 묘기 같은 거 이런 걸 하면서 간단하게라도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고요? <laughs> 참나 이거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무려 네 명이나? 다 아슬아슬하구만. 그러나 과감하고 화려하게 현란한 기술을 선보이는 아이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외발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남매 첫째 윤현빈,
저희는 외발자전거를 좋아하는 둘째 윤서현, 셋째 윤원빈,
넷째 윤채영입니다.
외발자전거 사남매를 소개합니다. 인천광역시 계양구, 이곳에 마을에서 소문이 자자한 명물남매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갔는데요. 공원 곳곳을 재빠르고 날렵하게 누비는 아이들. 아이고 머리나, 게다가 줄넘기까지. 놀라운 균형 감각, 쉬지 않고 움직이는 페달까지. 이 아이들 대체 정체가 뭘까요? 에?
저 유치원 7살 때부터 지금 중학교 3학년까지 9년 정도 했어요. 먼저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데 외발자전거가 운동이 엄청 도움이 되기도 해서 하다 보니까 <laughs> 재밌어서 그냥 특별한 이유도 없이 쭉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 10, 9.
7살 때부터 외발 자전거를 시작한 큰오빠를 따라서 줄줄이 외발 자전거에 푹 빠졌다는 사남매. 컴퓨터 게임을 한창 좋아할 나이지만 사남매에겐 자전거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놀이랍니다. <laughs>
오, 피하겠죠. 오. 그러니까 피해 잘한다. 와, 알았어, 이제 고생들 했어. 자, 정리하고 갑시다.
막내가 샤워하면 안 돼?
어?
엄마와 함께 공부방 대신 아이들이 매일 찾는다는 것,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바로 아이들이 다니는 체육관인데요.
발 맞추세요. 비틀 코스 준비하시고 시작!
외발 자전거 선생님의 전문적인 지도 아래 체계적으로 외발 자전거를 배우는 아이들. 처음엔 안장에 앉아 중심을 잡는 것조차 어려웠지만 이제는 배우는 재미에 푹 빠졌다는군요.
실수할 수가 있는 거니까.
제가 원래 자전거를 좋아했었는데 태권도에서 외발 자전거라는 게 있어서 신기하기도 하고 살짝 처음 보는 거 같은 게 있어서 뭐 호기심에 한번 해보게 됐는데 이렇게까지 엄청 오래 한 것 같습니다.
저 오빠가 먼저 타는 거 보고 되게 재밌어 보이고 그래가지고 좀 흥미를 갖고 같이 타게 된 거예요.
원빈이랑 채연이도?
네.
페달을 멈추면 쓰러지고 마는 외발 자전거. 균형을 유지하려면 쉬지 않고 페달을 밟아야 하는데요. 새로운 기술에 도전하며 한 단계 한 단계씩 성취해가는 운동이기에 아이들의 자신감도 점점 늘어갑니다.
배운 기간이 다 5년 이상 된 친구들이라서 좀 실력으로 보면은 상위 레벨 이상 되는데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제 레벨을 보면은 지금 다 8단계 이상 되는 친구들이고 또 최고 8, 9년씩 된 친구들이기 때문에 상위 레벨에 속한 아주 훌륭한 친구들입니다.
태권도장에서 처음 접한 외발 자전거의 매력에 빠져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해온 사남매.
4년이요.
4년 했어요? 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그래요? 그럼 뭐가 이렇게 재밌어요?
다 재밌어요.
어떤 게?
다요.
다.
네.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타는 거.
네, 다 재밌어요.
첫째 현빈이가 보여줄 동작이 있다는데요.
저 외발을 타고 일반 줄넘기를 하는 것처럼 외발 위에서 줄넘기를 넘을 겁니다.
외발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건 기본인 현빈이는 균형 잡기도 힘든 외발 자전거를 타고 능수능란하게 줄넘기를 선보이는데요. 외발 자전거에 푹 빠져 살갗이 벗겨지는 것도 모를 정도로 연습해온 노력의 결과랍니다. 큰오빠의 실력이 마냥 부러운 동생들.
형은 저랑 급이 다르죠. 너무 잘하니까. 형은 뭐 서커스 같은 기술 같은 것도 하고 그러니까 또 형처럼 이제 형 같은 기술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그냥 아예 따라가지를 못하죠. 하고 싶은 게 키로킹 그냥 알려줘.
Heel-hooking은 일단 시작할 때 왼발을 먼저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바퀴에다가 발을 대면서 발로 굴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왼발을 먼저 밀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평평한 느낌으로 그냥 일반적으로 별 마음 갖지 말고 그냥 왼발만 먼저 밀어주는 거야. 첫 발만 잘 밀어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갑니다.
고난도 동작을 선보이는 현빈이 중심 잡는 실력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대담함을 갖춰야 가능한 동작.
원빈은 그렇게 없어서 할 수 있어.
형의 가르침에 따라 도전해보는 원빈이 곧잘 따라 해내는데요. 장난꾸러기지만 한번 도전하면 집중력을 발휘하는 원빈이의 장점이 발휘되는 순간.
그래도 저 정도면은 굉장히 애초에 어려운 기술이어서 저 정도만 해도 굉장히 엄청 잘하는 건 맞습니다.
잘 따라하는 동생이 마냥 기특한 현빈이 이번엔 또 다른 동작을 선보입니다. 승부욕이 넘치는 현빈이는 한계를 모르고 더 어려운 기술에 집중하는데요.
이게 오빠 잘한다, 야. 많이 안 타고 그랬는데.
이에 실사라 펼쳐지는 원빈이의 필살기. 처음엔 몇 번 타다가 그만둘 줄 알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입니다.
그냥 두 발보다도 특이한 거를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같이 이렇게 같이 하는 걸 보니까 일단은 뿌듯하고요. 그리고 그래도 하네 안 하네 요령도 배우고 하긴 했는데 꾸준히 한 것 같아서 기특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도 같이 해보고 싶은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기분이 좋네요, 보니까.
저희 넷이랑 같이 돌아요.
엄마 잘할 수 있을까? 어? 연습하던 대로?
엄마는 저기 철봉 잡고서 저희가 손 잡아주면서 저희가 돌아주면 돼요.
<laughs> 여기 잡고? 어. 많이 할 시간은 없긴 했는데 그래도 아이들 하니까 같이 하려고 조금 움직이는 정도 조금 해봤거든요. 네, 잘할 수 있을까? <laughs> 같이 타볼까 그러면?
응.
어? 자전거 같이 고르고 싶지만
어떻게? 넘어지면 안 돼.
외발 자전거와 사랑에 빠진 사남매의 가장 큰 소원, 바로 엄마와 함께 자전거 타기라고 하는데요. 엄마도 큰 용기를 내서 도전해봅니다.
여기까지 하면 가자.
잠깐 잠깐 잠깐. 잘했어? 응, 잘했어? 이제 어떻게? 돌아?
이제 여기까지 갈수 돌아.
아니야, 이건 안 되는데? 돌아서?
난간을 잡고서 균형을 잡기도 여간 어려운 게 아닌데요.
잠깐 손 낮게 손 먼저 놓게. <laughs> 잘했어? 네.
이렇게 잡고 하는 것도 한 2, 3단계 정도 돼야 할 수 있는 건데 엄마는 아직 1단계도 안 했는데 이거 하는 거 잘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사남매에게 어느 때보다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연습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사남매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다는데요. <laughs> 옹기종기 모여 눈을 떼질 못하는 아이들.
이걸 둘이 손잡. 지금 이거 컴퓨터로 외발 묘기 보고 있어요.
여기서 와서도 외발 보는 거예요?
네.
든든한 지원군 엄마까지 합세!
그러면 더 그 사이에 단계도 올라간 거잖아, 우리. 그러니까. 안 그래도 <laughs> 많이 먹는데 갔다 오면은 체력 소모가 있으니까 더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식비도 그렇고 뭐 비용도 그렇고. 근데 일단 뭐 아이들이 좋아하고 이제 나가서 자기들이 했다는 그 저기가 있으니까 아이들한테도 좋은 것 같고 그 모습 보고 저도 그냥 더 밥 해주고 <laughs> 해요.
지치지 않는 아이들의 열정으로 만들어간 수많은 상장과 인증서들.
제가 제일 아끼는 메달은 바로 요거예요. 제가 줄넘기 대회에서 1등을 한 메달이거든요. 근데 줄넘기는 전국에서 딱 한 명만 받을 수 있는 거여가지고 제가 제일 아끼고 있습니다.
저는 요거요.
외발 자전거 대회에서도 실력을 인정받은 사남매, 수상의 영광도 누리게 됐습니다.
이거 아끼는 카드.
이거.
그거? 그게 뭐예요?
카드야.
아, 채연이도 카드?
인증카드.
7단계.
아이들의 가장 귀중한 보물입니다. 외발 자전거를 잘 타려면 튼튼한 체력은 필수. 집에 와서도 스스로 운동을 하는데요.
우와. 자세를 바르게 해야지.
더 내려와야 돼요.
엉덩이 올려야지.
하나의 운동을 함께 하면서 우애도 점점 돈독해져 갑니다.
앞으로 대회 나가서 1등 하고 싶어요.
이젠 더 잘해서 세계 1등 하려고.
저는 지금보다 더 잘해가지고 나중에 오빠보다 더 잘해서 오빠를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있는 기술들을 좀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싶고 또 제가 새로운 기술들을 만들어 보고 싶고 동생들하고 모두 같이 하나의 작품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요.
외발 자전거와 사랑에 빠진 사남매의 지치지 않는 열정 그리고 꿈을 응원합니다.